코로나 get out. 5, 6, 1, 2, 코로나 get out.
마리쏠 TV. 셀브록 탱고 악보가 없어가지고 노래를 <laughs> 들으면서 인터넷에 있는 가사 참고해서 적고 그리고 개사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촬영할 때 너무 헷갈릴 것 같아서 이렇게 색깔별로 구분해서 적고 있습니다. 제 기획 단계인데요. 제 그림을 못 그려서 3명 여자 컨셉과 저한테 있는 검은 옷을 생각해보고 뭘 입을까 뭐 이런 거 생각하고요. 노래 녹음을 해야 될 것 같고 영상 찍을 때 촬영 시간 단축시키는 게 중요하거든요. 기획이 좀 오래 걸리더라도 촬영 시간을 단축을 시켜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세 가지 스타일 하는데 이렇게 찍다 이렇게 찍다 이렇게 찍다 다시 막 이렇게 못 찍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분장과 이 모습을 하고 있을 때 찍을 수 있는 게 뭐뭐가 있는지 체크를 하고 그거를 쫙 찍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바꾸고 나서 쭉 찍는 거예요. 그래야지 좀 더 효율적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보니까 시카고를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노래하는 부분은 립싱크로 녹음 후에 한다고 해도 이런 대사하는 부분은 싱크 맞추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대사하는 부분은 찍으면서 소리까지 녹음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어려운 작업이 되겠죠?
다 했다! 머리가 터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6명 걸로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이제 녹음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R 작업부터 해야 될 것 같아서 MR은 구했거든요. <laughs> 근데 MR이 가라오케 버전이 주로 많더라고요. 가라오케 버전이 약간 속된 말로 짜치는 좀 이상해서 갖고 있던 MR은 그래도 좀 낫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MR이 정상적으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사도 많이 줄이고 해봤는데도 안 돼가지고 지금 거의 몇 년 만에 골드웨이브를 켜서 <laughs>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아, 막막합니다. 그래도 어떻게 잘 짜집기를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으이구.
야, 이게 생각지도 못한 MR에서부터 막혀버리니까 BGM도 어울려.
내가 이걸 왜 시작했지?
왜 시작했지? 하지만 어디 딱 꽂히면 해야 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하고 말겠습니다.
드디어 완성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파일이 몇 개야. 시카고 0, 1, 2, 3 이거 다 잘라낸 부분이거든요. 이걸 붙이고 대사 읊어보면서 타이밍 대충 맞춰서 드디어 편집을 완료했습니다. <gasps> 5분 37초.
편집이 진짜 빡셀 것 같은 험난한 여정이 기대됩니다. 기대돼요. Go go go!
자, 이제 녹음을 시작해 볼 건데요. 홈레코딩 장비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그런 거 살 돈도 <laughs> 없고 살까 망설인 적이 있었는데 커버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돼서 저는 그냥 이렇게 마이크 달린 이어폰으로 집에서 노트북에다 대고 이렇게 이렇게 녹음을 합니다. 그 인어공주도 이렇게 녹음을 한 거예요. 세 가지 캐릭터를
이거 아직 녹음 안 하는데 왜 들고 있는 거야?
다르게 할 거라서 그게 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녹음 시작해 보겠습니다. 쳤어. 이게 상당히 힘드네요. 이제 한 명 거하고 두 명째 거 이제 시작인데 벌써 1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놈 봤다면 나처럼 똑같이 했을걸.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게 합쳐지냐면요. 나처럼 똑같이 했을걸. 목소리가 똑같은데? <laughs> 노래 못하는 거 인정하는 부분이니까 욕심 많이 안 부리고 완성시키는데 목적을 두는 걸로. 개어려워. 드디어 세 번째. 세 번째는 목을 좀 긁어야 되는데 제 목소리 자체가 사실 좀 굵은 편은 아니라서 저는 막 허스키, 막 소울 이런 목소리 너무너무 부러워요. 잘 안 묻겠지만 한번 열심히 긁어서 노력해보겠습니다. 죽어도 싸지 그놈 봤다면. <laughs> 너무 목 아파요. 역시 사람은 자기한테 맞는 소리를 써야 됩니다. 아, 근데 이게 안 붙어요. Get out coronavirus. Get out coronavirus. 빨리빨리 안 되네요. 도전. Oh yes! Get out coronavirus! Get out coronavirus!
끝났다, 드디어.
제가 3시 반부터 녹음을 했는데 지금 8시니까 4시간 반 동안 녹음 및 음악 편집이 끝났습니다.
따라라라따, 치킨 도착. 이번 촬영 소품으로도 필요하고요. <laughs> 지금 코로나 집콕 사태로 집에 있는 것만 먹으니까 너무 입맛이 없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지금 먹으면서 완성된 노래 모니터하고 있어요. 냉장고에 캔맥이 있지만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참겠습니다. 노래 겁나 못해. 그래도 섞어놓으니까 될만하네요. 노래 모니터는 다 했고요. 이상 없이 잘 녹음된 것 같습니다.
지금 옷 찾느라고 막 안에 있는 박스랑 다 꺼내서 집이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화장하려고 앉았는데 치킨을 먹어서 그런지 잠이 너무 오네요. 아, 피곤해. 먼저 할 거는 단발머리 두 번째 컨셉부터 변신하고 올게요. 여러분 어때요? 여기서 이제 긴 머리 단발머리처럼 보이게 묶는 법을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할 수 있게 처음 시도해봅니다. 짠! 감쪽 같진 않지만 왜냐면 여기 밑에가 둥글 수밖에 없어서 제가 똥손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어쨌거나 자, 이제 촬영을 시작해볼까요?
지금 여기도 난리가 났어요. 저희 촬영장이고요. 요 셀프 유튜브 배경지 만드는 법도 마리쏠TV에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지금 하나를 찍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찍어서 다른 컨셉으로 가보겠습니다. 역시 이래서 기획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짠! 앞머리를 업스했어요, 여러분. 감쪽 같죠? 이 고데기는요, 제가 공연할 때 자주 쓰는 건데요. 진짜 좋아요. 제가 똥손이거든요. 근데 이걸로 진짜 웨이브가 슝. 머리 하고 올게요. 살 어떡하지? 옷을 바꿔 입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이스. 아, 근데 앞머리가 그 꼬부랑 하고 싶은데 똥손이라서 잘 안 됩니다. 의도한 게 이게 아니긴 한데 얼추 나오긴 나왔으니까. 오케이.
오늘의 소품이 될 치킨입니다.
치킨을 뜯으면서 침을 흘리고 있는 거야. 컨셉 두 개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마지막 제일 세게 화장하는 컨셉 하나랑 교도관 그거 두 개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찍는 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우! 정리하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마리쏠TV. 여러분 또 쌩얼이에요. 미안해요. <laughs> 하지만 보정 카메라고 붓기 좀 뺄 겸 어제 촬영했던 그 두 가지 컨셉을 일어나서 편집하다가 빠져가지고 지금 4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 편집이 앞에 두 개 게 끝나서 떡볶이 먹고 마지막 컨셉 촬영을 할 겁니다.
와우, 완전 치즈 치즈. 잘 먹겠습니다.
오늘 찍을 마지막 컨셉은 일단 남자 멘트 찍는 건데 눈 화장은 아이라인만 살짝 하고 코를 겁나 빡 세워봤어요. 이렇게 해서 먼저 남자 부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화장을 진하게 해서 마지막 컨셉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교도관 씬만 스티커로 생각 중이에요. 자, 이번 순서는 여러분 너무 센가요? 한 5cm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조명 받으면 빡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속눈썹을 붙일 차례입니다. 노글루 속눈썹이라 그래서 보통 속눈썹을 속눈썹 풀로 붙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풀 없이 붙일 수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게 약간 끈적끈적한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직 지금 이마 색칠 안 해서 이 굉장히 민망한 이마 <laughs> 헤어 팡팡을 해줘야 됩니다.
늘 저는 올백 할 때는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보이세요, 여러분? 빈데 있죠, 이런데. 흑채 뿌리듯이 팡팡팡. 그래서 채우니까 확실히 조금 다르죠? 이마 라인이 채워졌죠? 그럼 이제 저는 촬영하러 가보겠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여러분, <laughs> 이게 무슨 일이에요? 여기 옷이 터지기 시작했는데 지금 올이 풀려서 다 나가려고 해서 이게 무슨 일이야 갑자기. 잘 입던 옷인데 급하게 스탬플러로 찝어서 촬영해야 될 것 같습니다.
피는 뭐 케찹으로 해야죠. 다행히 케찹은 집에 있네요. 피 묻은 손을 씻을 때 그 둘이 죽은 걸 알았지. 누가 봐도 케찹. 새로운 걸로. 근데 소화시키기가 힘들었나 봐. 마리쏠 TV.